차가 좀 생각보다 검소하신 것 같은데.
음. 어, 그래도 이게 벤츠 S클래스인데 사람들이 왜 검소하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우리는 이거 타고 갈 거예요.
예? 이거 오토바이 다 사장님 거예요?
네, 다 제 거고 지금 선택을 하세요. 이걸 탈지 요걸 탈지.
이, 이건 또 비싼 건가요?
근데 이거 사러 갔을 때 좀 무시를 많이 당했어요. 정확하게 이 복장 똑같이 자전거를 사러 갔는데 자전거포 사장님이 저를 쳐다도 안 보는 거예요. 사장님 이거 자전거 얼마예요? 얼마예요? 물어봤더니 대답을 안 해. 그냥 너무 열받아가지고 아니 씨 자전거 얼마냐고요? 얼마냐고 그랬더니 가격 써있잖아요. 저 이천만 원 이러는 거야. 자전거포 좀 유명한 데는요, 사이클복을 좀 뭔가 차려입고 오지 않으면 상대를 안 하더라고. 그래갖고 이거 동네 옆에 할아버지한테 십육만 원인가? 사람들은 부자처럼 보이려고 막 명품 차고 목걸이 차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그거 보면 솔직히 조금 아쉬워. 부자가 돼야지 왜 부자처럼 보이려고 행동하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.